동아프리카의 케냐 정부가 반정부 시위대를 불법으로 납치해 목숨을 빼앗았다는 의혹이 사실로 드러나고 있다고 보도해드린 적 있는데요. 이 사실을 감추기 위해 피해자의 사인을 조작했다는 논란까지 더해지고 있습니다. 윤서영 월드리포터입니다.
지난해 여름 반정부 시위에 참여했다 실종됐던 아들이 9일 만에 싸늘한 시신으로 돌아왔습니다. 영안실 기록에 남은 사인은 익사. 그런데 부검 결과서에는 뇌출혈과 폐 과팽창, 전신의 멍 등이 기록됐습니다. 유가족은 경찰이 아들을 폭행하다 숨지자 이 사실을 은폐하기 위해 익사로 조작했다고 주장합니다.
He went to the government, to the parliament during demonstrations, and he was one of the Gen Zs who went there following the video which came up on the social media. And after that, the boy went missing.
케냐 경찰이 반정부 시위대를 불법적으로 납치하고 고문에 살해한 뒤 진상을 은폐하기 위해 기록을 조작한다는 의혹이 제기됐습니다. 경찰은 일반인으로 위장하고 시위 주동자에게 접근해 개인정보를 빼낸 뒤 납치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Mimi kama ofisa nitatumwa nijifanye, for example, kwa hapo, but undercover, I'm working as an undercover there. Ndio huyo, chukua namba yake.
납치된 시위대는 경찰서가 아닌 제3의 장소로 끌려가 음식과 물도 없이 고문을 받고 최악의 경우 사망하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케냐 경찰의 불법적인 납치와 감금, 살해는 최근 일이 아니라는 주장도 나옵니다. 한 인권단체는 2019년부터 2022년 사이 경찰 특수부대 SSU가 500건의 살인과 수십 건의 강제 실종 사건에 연루됐다고 밝혔습니다. 논란이 커지자 당국은 2022년 10월 SSU를 해산했지만 시위대에 대한 불법 폭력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지난해에도 경찰은 반정부 시위대에 강경 진압으로 대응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최소 82명이 실종됐는데 경찰이 납치했다는 의혹이 제기됐습니다.
What we are seeing are people in plain clothes, hiding their faces, basically covering their faces. They abduct people in a very violent, very threatening or scary way, and then they don't even take them to police stations.
항의가 거세지자 지난 6일 실종됐던 청년 여러 명이 납치범에게서 풀려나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정부는 철저히 수사하겠다고 약속했지만 정부가 개입했다는 의혹은 여전히 부인하고 있습니다. 월드뉴스 윤서영입니다.